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국가대표 수비수 김민재 선수가 에스에스씨 나폴리를 떠나 독일 축구와 세계 축구의 거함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해 충분히 B클럽이었던 나폴리보다도 한 차원 더 높은 레벨의 구단인 바이에른 뮌헨에서 월드 클래스 수비수로서 커리어를 이어나가게 되었고, 시즌 개막 후 분데스리가 모든 경기에서 거의 선발 풀타임을 소화하면서 바이에른 뮌헨 같은 강팀에서도 주전 선수로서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는데, 김민재 선수의 전 소속팀 에스에스씨 나폴리에서는 김민재 선수를 대체할 만한 수비수의 영입을 이적 시한 기간 동안 하지 않으면서 김민재 선수의 빈자리를 크게 느끼는 시즌을 보내고 있고, 급기야 나폴리 팬들은 지난 시즌보다 부진한 팀의 성적에 대해 엄청난 맹비난을 가하는 경고문까지 경기장에 걸어놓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지난 여름 페네르바체에서 나폴리로 이적하면서 변방 리그에서 빅리그로 분류할 수 있는 리그로 옮기는 큰 step up과 도전을 감행했었는데요. 사실 작년 이맘때까지만 하더라도 김민재 선수에 대한 평가는 아직까지는 빅리그 검증이 안 된 터키리그 출신 수비수일 뿐이었고, 당시 페네르바체가 터키리그를 우승한 것도 아니고 유로파리그에서는 진작에 광탈의 쓴맛을 맛봤었기 때문에 칼리두 쿨리발리 같은 대단한 전임자가 있는 나폴리로의 이적은 지금처럼 다소 확신을 갖기에는 어려운 이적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김민재 선수는 나폴리에서 단 한 시즌만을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십삼 년 만에 역사적인 이탈리아 세리아 우승, 팀 창단 역사상 최초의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팔 강 진출, 그리고 이탈리아 세리아 올해 수비수상을 수상하는 그야말로 역대급 활약을 펼치면서 단 한 시즌 만에 나폴리의 레전드급 선수로서 자리잡게 되었는데, 이런 엄청난 활약을 펼친 김민재 선수는 결국 온갖 관심과 오퍼를 받은 끝에 바이에른 뮌헨이라는 한 차원 더 높은 B클럽으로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나폴리로서는 구단 재정 규모에 비해 워낙 큰 성과를 올린 만큼 김민재 선수뿐만 아니라 나폴리의 주역들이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 나폴리의 우승을 이끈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은 나폴리 감독직에서 사임 후 이탈리아 대표팀 감독으로 부임했고, 김민재 선수와 흐바라첼리아 선수를 발굴하면서 수완을 인정받았던 지운톨리 단장은 유벤투스에 영입되는 등 출혈이 있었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점은 나폴리는 선수 유출은 김민재 선수 말고는 크게 발생하지 않았고, 빅토 오시멘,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흐비차 흐바라첼리아 등 이적이 유력했던 핵심 선수들이 대거 남으면서 나폴리의 최근 선발 라인업을 살펴보면 알렉스 메레 골키퍼, 지오바니 디 로렌초, 아미르 라마니, 주앙 제주스, 마티아스 올리베라, 앙드레 프랑크 잠보 앙기사, 스타니슬라프 로보트카, 피오트르 지엘린스키, 마테오 폴리타노, 빅토 오시멘, 흐비차 흐바라첼리아까지 정말 지난 시즌 스쿠데토 주역들이 고스란히 팀에 남아 충분히 위력적인 스쿼드를 구성했습니다. 하지만 나폴리는 최근 경기력이 이전과 같지 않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 많은 팬들의 걱정을 사고 있고, 특히 최근 팀의 핵심 공격수인 빅토 오시멘 선수를 대놓고 조롱하는 영상을 공식 계정에 게시해 전세계 많은 축구 팬들로부터 지탄을 받는 엄청난 파장이 발생하는 등 축구 외적으로도 엄청난 논란이 됐었는데요. 게다가 나폴리는 최근 팀 성적까지 하락해 열두 경기에서 육 승 삼 무 삼 패를 기록, 리그 사 위라는 그렇게 나쁜 순위를 달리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일 위 인테르와는 무려 승점 십 점 차이가 나고 리그 십 위권과도 삼, 사 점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한두 경기만에 중위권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다소 부진한 성적임에는 분명하고, 결국 나폴리는 신인 감독이었던 루디 가르시아 감독을 경질시키는 선택을 감행, 마짜리 감독을 재선임하는 등 현재 나폴리의 상황은 그야말로 혼란스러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폴리 팬들로서는 지난 시즌 팀이 우승이라는 영광을 맛봤었기 때문에 현 상황에 만족하기 힘든 것이 당연한데, 풋볼 이탈리아에서는 나폴리 팬들이 나폴리 선수단에게 경고의 메시지가 담긴 걸개를 걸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스타디오 디에고 아르만도 마라도나 밖에는 나폴리 팬들이 대형 배너를 걸어 선수들에게 비판을 면할 수 없다고 경고했다. 파르테노페이는 지난 여름의 변화로 인해 루치아노 스팔레티 감독과 크리스티아노 지운톨리 스포츠 디렉터가 떠나면서 이번 시즌 혼란스러운 상태에 있었다. 여기에 스타 센터백 김민재도 바이에른 뮌헨으로 매각되었다. 스팔레티의 후계자인 루디 가르시아는 이번 시즌 몇 달 동안 나폴리에서 마법을 되찾는 데 실패했고, 지난주 아우렐리오 데 로렌티스 회장에 의해 경질되고 월터 마짜리 감독으로 교체되었다. 팀은 현재 이탈리아 세리아 순위에서 리그 선두인 인테르보다 십 점 뒤진 사 위를 차지하고 있다. 에이엔에스에이에이 보도에 따르면 나폴리 울트라스가 화요일 밤 경기장 밖에 매단 대형 배너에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적혀 있었다. 대가를 치른 사람은 감독이었지만 모든 선수들에게 분명히 말한다. 스쿠데토를 획득했다고 해서 나폴리는 A매치 기간 이후 첫 복귀전으로 십일월 이십오일 아탈란타와의 경기를 치른다. 이후 스페인으로 떠나 사 일 뒤 챔피언스리그에서 레알 마드리드와 맞붙는다. 라면서 나폴리 팬들이 나폴리 감독만이 책임질 것이 아닌 나폴리 선수들에게도 책임이 있다는 메시지를 보냈고, 우승을 했다고 해서 면죄부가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경고의 메시지를 보냈다고 합니다. 확실히 나폴리가 올 시즌 그렇게까지 부진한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우승을 거둔 뒤 팀 전력 자체가 상당히 하락한 것은 부정할 수 없기 때문에 나폴리로서는 여기서 버티지 못하면 진짜로 더 추락할 수도 있는 그 기로에 서 있는 중요한 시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과연 나폴리가 지금의 위기를 딛고 다시 부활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경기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